포인트는 요 갈란드 형식의 아주 틀을 멋지게 짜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안녕하세요. 플라워파티 인사드립니다. 네, 오늘 플라워파티 class 세 번째 크리스마스 시즌 작품을 해봤는데요. 네, 오늘 수업으로 제가 크리스마스 아주 멋진 갈란드 형식의 작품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일단은 다래나무, 아주 두꺼운 다래나무에 요런 갈란드 모양을 구해가지고요. 거기에 요런 전나무 가지와 오리목 가지 하고, 여기 자세히 보시면 크리스마스에 빠질 수 없는 대명사 소재죠. 호랑가시 이파리와 그 다음에 반짝반짝 깜빡이 등을 달았고요. 그리고 포인트로 요렇게 투명한 볼 두 개와 리본으로 이렇게 마무리를 했는데요. 오늘 수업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요 갈란드 형식의 아주 틀을 멋지게 짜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제가 요 전나무가지하고 오리목가지를 계속 한쪽 방향으로 덧대어 가면서 와이어로 계속 계속 겹쳐가면서 이렇게 처음에는 폭이 조금 좁았다가 점점 점점 넓어졌다가 가운데서는 풍성하게 연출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해서 다시 좁아지는 형태. 그래서 이 갈란드 형식을 굉장히 표현을 잘 하시는 것이 키포인트입니다. 오늘 플라워 파티 벌써 세 번째 작품으로 이렇게 예쁜 갈란드 형식 하면서도 내내 너무너무 행복하고 즐거웠는데요. 여기 소재가 하나 또 빠졌네요. 여기 보시면은 요 아주 회색빛이 도는 코치아라는 소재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볼 순 없고 수입 소재인데요. 아주 요 크리스마스 연말 분위기하고 요 전나무 가지 그린하고 굉장히 잘 어울리는 그런 소재입니다. 자, 오늘은 그래서 굉장히 greenery한 요런 푸릇푸릇한 소재를 가지고 갈란드 형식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렸어요. 이번 크리스마스 시즌은 오늘부로 이제 마무리할 것 같고요. 다음에는 또 예쁜 꽃꽂이 형태나 우리 예쁜 생화를 가지고 또 수업을 진행해 볼까 합니다. 여러분들 이번 크리스마스 시즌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했고요. 크리스마스 기분을 물씬 느낄 수 있도록 장식으로 하셔도 되고요. 문이나 또 현관 요런 데다가 또 예쁘게 달아보면서 마무리 해볼까 합니다. 다음 주에 있을 또 꽃꽂이 수업 기대 많이 해주세요. 플라워 파티 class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